몇 년 전 나는 친구들과 함께 도심을 벗어나 자연을 만끽하기로 결정했다. 우리는 서울에서 비교적 가까운 산간 지역에 있는 작은 마을에 산장을 빌렸다. 그곳은 아주 오랜 역사를 가진 곳으로 한때는 인기 있는 휴양지였지만 수십 년 전 화재가 발생한 이후로 점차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졌다. 이제는 거의 사용되지 않는 낡은 건물이 되어버린 산장은 어떤 사람들에게는 그저 오래된 유령의 집일 뿐이었다. 우리 일행은 총 4명이었다. 나와 내 절친 영호, 그의 여자친구 지수, 그리고 나의 오랜 친구 미애였다. 우리는 출발 전 인터넷에서 그 산장이 있다는 마을을 검색해 보았지만 기대했던 것만큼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없었다. 그러나 우리는 오히려 신비로운 느낌이 들었고 그렇게 우리는 서둘러 짐을 챙겨 마을로 향했다. 도착했을 때 마을은 정말 고요했다. 몇몇 주민들이 우리를 신기하게 쳐다봤지만 별다른 일은 없었다. 산장은 마을 쪽 숲에 둘러싸인 언덕에 자리 잡고 있었고 우리는 자동차를 타고 산장까지 올라갔다. 저녁 즈음 도착한 산장은 예상보다 훨씬 더 낡고 으스스했다. 벽에 페인트는 벗겨져 내려앉았으며 나무 바닥은 삐걱거렸다. 첫날 밤은 별다른 일 없이 지나갔다. 우리는 모닥불을 피우고 이야기를 나누며 시간을 보냈다. 갑작스럽게 산바람이 불어와 잠시 불안감이 엄습했지만 그것도 금세 가라앉았다. 각자 방에 들어가 잠자리에 들었으며 나는 곧 깊은 잠에 빠졌다. 그러나 밤 중간 갑작스러운 소나기 소리에 눈을 떴다. 창문 너머로 비가 쏟아져 내리고 있었고 천둥 소리가 은은하게 들렸다. 되도록 다시 잠에 들려고 애썼지만 문득 1층 거실에서 들려오는 기이한 소리에 잠에서 완전히 깨어났다. 누군가가 아주 작게 그러나 반복적으로 문을 두드리고 있었다. 처음엔 영호가 장난을 치는 줄 알았다. 그러나 잠시 후 영호가 말없이 내가 있는 방으로 들어왔다. 그의 얼굴은 창백했다. 그는 자세히 말하진 않았지만 잠이 달아나 우린 함께 1층으로 내려갔다. 함께 내려간 1층은 여전히 적막했고 문에는 아무도 없었다. 그저 창문 너머로 산속의 어둠뿐이었다. 다음 날 아침 분위기는 이상하게 차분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날 일정을 계획대로 진행했다. 산장 주변의 자연을 탐험하며 사진도 찍고 숲길을 걸으며 여유를 만끽했다. 그러나 그날 밤 거실에서는 또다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이번에는 더 강한 두드림 소리였다. 우리는 서로를 확인했고 모두가 함께 있는 것을 확인한 뒤 1층으로 내려갔다. 거실의 문 앞에는 흙으로 범벅된 웬 남자가 서 있었다. 그의 눈빛은 초점을 잃었고 마치 이곳에 존재하지 않는 듯 보였다. 우리는 무서워서 움직일 수가 없었다. 남자는 알아듣지 못할 말을 웅얼거리더니 갑자기 눈 감고 사라지듯 문을 닫아버렸다. 그날 이후 우리는 더 이상 그곳에 머무를 수가 없었고 서둘러 짐을 챙겨 떠날 준비를 했다. 마을로 내려가기 전에 산장문 앞에 작은 쪽지가 있는 것을 발견했다. 거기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다시 와줘서 고마워. 함부로 잊혀지지 않도록. 마을 사람들에게 물었을 때 그 산장은 예전 주인이 화재가 난 날을 기억하지 못하고 걸어다니며 잃어버린 기억을 찾는다고 했다. 우리는 더 이상 그 서늘한 산장을 뒤로하고 서둘러 마을을 탈출했다. 그 후로 그곳에 다시는 발을 들이지 않았다. 그리고 가끔씩 밤늦게 그때 들었던 두드림 소리가 귓가를 맴돌곤 한다.
두 번째 이야기, 한국의 인터넷 커뮤니티에는 수많은 공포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들 중 하나의 이야기를 장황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한 젊은 대학생 윤희의 경험을 바탕으로 합니다. 윤희는 대학 3학년 여름 방학을 맞아 산속에 있는 작은 마을로 여행을 떠나기로 했다. 그곳은 그녀의 할머니가 살았던 마을로 어렸을 적 몇 번 방문한 적은 있지만 성인이 되어서는 처음 가보는 곳이었다. 할머니가 돌아가신 후부터는 가족 중 누구도 그 집을 찾지 않았고 윤희는 잠시나마 그 오래된 집에서 머물며 홀로 시간을 보내고 싶었다. 도시에 비해 한적한 시골 마을은 자연과 맞닿아 있어 편안하게 느껴졌다. 윤희가 할머니의 옛집에 도착했을 때는 늦은 오후였다. 오래된 집은 오랜 세월의 흔적이 묻어났지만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었다. 그녀는 집안을 돌아다니며 먼지를 털고 필요한 물건들을 정리했다. 집 뒤편 작은 숲에서는 새들의 지저귐과 함께 산들바람이 불어왔다. 그날 밤 윤희는 긴 하루를 마무리하며 침대에 누웠다. 그러나 곧 알 수 없는 불안감에 사로잡혔다. 창밖에서 나뭇가지가 끼익거리는 소리가 은은하게 들려왔다. 할머니가 어릴 적 해주신 이야기가 떠올랐다. 그 집 뒤 숲에는 귀신이 산다고. 그 귀신은 외로운 영혼들을 홀리기 위해 창밖을 두드린다고 말이다. 웃어 넘겼던 스스로를 책망하며 윤희는 잠이 들려고 애썼다. 그때였다. 갑자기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그녀는 정신이 아득해졌다. 두근거리는 심장을 진정시키며 조심스럽게 창문 쪽으로 발을 움직였다. 창밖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윤희는 겨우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 창문을 닫으려 했지만 문득 등 뒤에서 서늘한 기운이 느껴졌다. 뒤돌아본 윤희는 소스라치게 놀랐다. 할머니의 모습이 흐릿하게 보였던 것이다. 그러나 그 얼굴은 윤희의 기억 속 할머니가 아니었다. 생기 없는 눈빛과 창백한 얼굴, 그리고 알 수 없는 고통이 스며들어 있었다. 윤희는 순간 몸이 얼어붙은 듯 움직일 수가 없었다. 윤희야, 할머니의 목소리가 들렸다. 하지만 그것은 그녀가 기억하는 따뜻한 음색이 아니었다. 쓸쓸하고 차가운 그 목소리는 이곳을 떠나라는 경고 같았다. 윤희는 비틀거리며 뒷걸음질 쳤고 그 바람에 작은 책장 하나가 흔들리며 넘어졌다. 바닥에 떨어진 낡은 일기장, 그 속에는 오래전 할머니가 쓰신 글들이 있었다. 윤희는 떨리는 손으로 일기장을 집어들었다. 한 페이지를 넘겼을 때 마주한 글귀에 그녀는 숨이 막힐 듯했다. 그 아이가 돌아왔다. 늘 창밖을 두드리며 날 부르고 있다. 그러나 난 그의 말을 들어줄 수 없다. 이 집을 지켜야 하니까. 윤희는 그제야 모든 것을 이해한 듯했다. 그녀는 급히 짐을 싸고 집을 나섰다. 차가운 밤 공기를 뚫고 차를 몰아 마을을 떠나면서 그녀는 뒤를 돌아보지 않았다. 할머니는 그곳에서 무엇인가를 지키고 계셨던 것이다. 그리고 그날 밤 이후로 윤희는 절대 그 마을을 다시 찾지 않았다. 시간이 흘러 윤희는 이야기를 듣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늘 이렇게 경고하곤 했다. 어떤 집은 그저 오래되었을 뿐이 아니라 그곳엔 남아있는 사연이 있어요. 그 사연을 모른 채 머물지 말라고요. 그 뒤로 오래된 그 마을과 집은 아무도 찾지 않는 유령 마을이 되었다고 한다.
하지만 간혹 용기를 내어 찾아가는 사람들은 여전히 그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를 듣곤 한다. 그들은 그 소리가 바람소리일 뿐이라고 믿으며 자신을 위로하지만 윤희만은 그 목소리가 무엇인지 영원히 잊을 수 없을 것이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늦은 여름밤, 경기도 외곽의 작은 마을에서 벌어진 사건입니다. 마을은 꽤나 외진 곳에 위치하고 있었고 마을 주민들 대부분은 서로를 잘 알고 지내는 사이였지요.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이 조용한 밤이었습니다. 밤이 깊어가면서 마을 구석에 위치한 작은 편의점에 한 젊은 여자가 들어섰습니다. 그녀는 편의점 점원에게 인사를 건네고는 간단한 간식을 산 뒤 곧바로 나갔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날 아침에 발생했습니다. 편의점 주인은 아침에 일을 시작하려고 편의점에 왔지만 젊은 점원이 가게 안에서 죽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점원은 마치 무엇인가에 쫓기기라도 한 듯이 두려움에 질린 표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경찰이 조사하러 왔지만 별다른 단서나 외부 침입 흔적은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점원은 자살로 처리되었지만 이것은 마을 주민들 사이에서의 괴한 사건으로 회자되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그 여름밤에 편의점을 들렀던 젊은 여자가 경찰서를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경찰에게 그날 밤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야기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말에 따르면 그날 밤 그녀가 계산을 하고 있을 때 점원이 갑자기 그녀를 쳐다보며 이상한 말을 중얼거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여기가 아니다. 올 곳이 아니다. 그들이 온다. 라고 중얼거리는 점원의 모습에 그녀는 두려움을 느끼고 얼른 계산을 마치고 나왔다고 했습니다. 경찰은 그녀의 말을 듣고도 여전히 뚜렷한 단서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로부터 일주일 후 마을에는 또 다른 이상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번에는 마을의 외딴 집에서 혼자 살던 노인이 원인 모를 죽음을 맞이한 것입니다. 노인의 죽음 역시 이상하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그의 집에 있던 모든 창문과 문이 잠겨 있었고 외부인이 침입한 흔적은 전혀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노인의 얼굴에는 끔찍한 공포가 서려 있었고 그의 손은 무언가를 꼭 움켜쥐고 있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경찰은 노인의 손을 열어보았지만 그 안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단지 그의 손바닥에는 검은 가루 같은 것이 묻어 있을 뿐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제 두려움에 떨기 시작했습니다. 공포와 이상한 소문이 마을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밤에 이상한 소리를 듣기 시작했고 마치 누군가 자신들을 지켜보고 있는 것 같은 불길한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특히 밤이 되면 마을 여기저기서 개들이 끔찍한 울음소리를 내며 짖어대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주민 중 일부는 더 이상 이 공포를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마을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나 짐을 싸고 떠나려던 그날 밤 그들 중 한 가족이 증발한 것입니다. 그들의 집은 불이 켜져 있었고 저녁 식사도 그대로 놓여 있었지만 그 어디에도 가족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또다시 조사를 진행했으나 이번에도 마을을 뒤덮던 공포의 실체를 잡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을의 중심부에 살던 한 젊은 청년이 어느 날 아침 자신의 집 문 앞에서 무언가 이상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정교하게 접힌 종이학이었습니다. 종이학은 마치 누군가의 메시지인 듯 그를 조롱하듯이 놓여 있었고 청년은 그 종이학을 펼쳤습니다. 종이학 안에는 단 하나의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들이 온다.
마을은 결국 완전히 버려졌습니다. 몇몇 용기 있는 탐험가들이 이곳을 방문하려 했으나 이상하게도 GPS나 지도에는 마을의 흔적을 찾을 수 없었다고 합니다. 다만 그곳을 방문한 몇몇 사람들은 어딘가로부터 들려오는 낮은 소리의 쾌쾌거림과 함께 정체를 알 수 없는 두려움에 사로잡혔다고 전해집니다. 이 마을과 관련된 일체의 기록은 사라졌으며 사람들은 이곳을 잊혀진 마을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가끔씩 한국 인터넷 커뮤니티에 이 마을에 대한 이야기가 올라오곤 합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의 끝에는 항상 같은 문장이 적혀 있습니다. 그들이 온다.